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코인킹 곽두팔입니다. 오늘 현재 시간 이제 오후 3시 9분이고요. 주말 동안에도 굉장히 큰 변동성이 있었습니다. 특히나 지금 업비트 몇 개의 코인 말고는 거의 다 파란색이고요. 최근에 FTX 거래소 파산 때문에 이 코인 가격이 굉장히 많이 내려왔고 또 오늘도 내리고 있는 중이죠. 어느새 비트가 16K가 깨졌고 이제 15K 구간에 돌입을 했습니다. 이 충격은 이제 금방 꺼지진 않을 거라는 말씀을 FTX 파산이 일어나기 전 초기에도 말씀을 드렸었고 또 지금도 저는 그 생각이 변하지 않고 계속 드리고 싶고 이 FTX를 시작으로 지금 현재 많은 거래소들의 문제점 그리고 불신이 계속 쌓여만 가고 있는 중입니다. 사실 지금 이런 상황에서 불신과 또 걱정은 당연히 해야 하는 상황이고 지금은 또 조심해서 나쁠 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인지 각 거래소들이 지금 FTX 사건 이후에 자산 투명성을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. 즉 거래소가 얼마나 유저 자산 대비 암호화폐를 가지고 있는지 공시한다는 걸로 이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또 이걸 100% 다 믿기보다는 계속 의심을 하면서 우선은 계속해서 조심을 해야 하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지금 이렇게 투명하게 공개를 한다고 하면서 문제가 되고 있는 거래소들이 있죠. 자, 그래서 지금 이번 영상에선 각 거래소들의 현재 자금 상황과 또 방금 말했던 이렇게 투명하게 공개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문제가 되고 있는 거래소들이 뭐가 있는지 이제 그 부분에 대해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제 영상 시작에 앞서 아직 코인킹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지 않으신 분들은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. 여러분들의 관심은 이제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 많이 부탁드립니다. 자, 지금 각 거래소들이 우리 좀 믿어줘라는 느낌으로 거래소 자산 투명성을 하나 둘씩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. 먼저 바이낸스부터 보면 바이낸스는 공지사항을 통해 현재 원화 환산 가치로 약 87조를 보유하고 있다고 공시를 했고요. 그 다음 크립토닷컴은 현재 원화 환산 가치가 약 3.5조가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OKX는 현재 약 7조가 있고 데리빗은 현재 원화 환산 가치가 약 2조이고 마지막으로 쿠코인 그리고 비트파이넥스는 각각 3.3조 그리고 7.4조 원화 환산 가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아직 이렇게 자산을 공개하지 않는 거래소들도 있고 뭐 올리기 싫어서 또는 어떤 부분이 찔려서 올리지 않았다라기보다는 아직 서류나 자료들이 준비되지 않아 올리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중에서도 FTX처럼 문제가 되고 있는 거래소가 있는데 바로 크립토닷컴이라는 거래소가 지금 다시 한번 파산 위기를 맞았습니다. 이 거래소도 작은 거래소가 아니고 나름 세계적으로 15위권에 있는 큰 거래소이기 때문에 좀 눈여겨봐야 하는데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걸 보면 다른 거래소로 이더리움 32만 개를 송금했고 그 송금한 거 이제 실수로 잘못 송금했다고 해명을 했습니다. 이게 뭐냐면 지금 거래소들이 이제 잔고가 얼마나 있다고 잔고 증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우리 회사가 이렇게 돈이 많다는 걸 증명을 하는 그런 게 있는데 저게 지금 다른 거래소랑 짜고 너네 일단 내가 30만 개 보내줄 테니까 잔고 증명을 해라. 그런 다음에 우리가 잔고 증명할 때 너네 것도 좀 빌려줘. 이런 식으로 지금 돌려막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굉장히 지금 안 좋다는 건데 지금 크립토닷컴 거래소랑 게이트.io 이 두 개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. 크립토닷컴 코인은 크로노스가 그래서 지금 주말 내내 이렇게 폭격을 맞은 거고요. 그래서인지 오늘 오후 4시에 크립토닷컴 CEO가 이번 FUD에 관련해서 AMA를 진행한다고 합니다. 우선 여기서 어떤 질문과 또 답변, 그리고 이 FUD에 대해 어떤 방법으로 대응할 것인지가 굉장히 중요하고요. 과연 답변을 할 것인지 아니면 구차하게 또 변명을 할 것인지 이 점이 가장 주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 외에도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게 트론이 있습니다. 트론 같은 경우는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영상으로 이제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고요. 이제 각 거래소들마다 지금 현재 상황이 아마 다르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거래소 안에서 자기들만의 코인을 발행해가지고 이걸 통해 대출을 하던지 아니면 뭐 다른 DeFi 서비스 아니면 staking 이런 서비스를 하고 있는 거래소들은 지금 현재 계속 문제가 되고 있지만 뭐 비트겟처럼 수수료 장사만 하고 있는 거래소들은 딱히 큰 문제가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. 비트겟 안에서도 이제 개인 코인을 발행해서 운영을 하고 있지만 이 코인을 가지고 거래를 한다던가 아니면 대출을 해주던가 이런 서비스가 운영되지 않고 수수료에만 이용이 되고 있어서 저는 큰 문제는 아직까지는 되지 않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물론 이게 지금 상황에서 100% 안전한 건 없습니다. 모든 거래소가 지금 다 의심을 해봐야 하고 또 조심을 해야 할 상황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장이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혼자서 매매를 하시는 것보다 그래도 정말 많은 사람들의 매매 방법 그리고 관점, 정보들까지 참고를 해야 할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야 시장이 움직이는 속도를 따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이진환 전문가님께서도 이제 계속해서 이 소통방 안에서 여러분들과 호흡을 하며 시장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방이 얼마나 좋은지는 이제 들어오신 분들이 이미 검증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요. 벌써 이 방 3개만 합쳐서 약 4,500명 가까이가 되고 있습니다. 이 방 안에서 계속 실시간 매매 관점 공유가 되고 있고 또 정보가 쉬지 않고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 방 안에 들어오시는 것만으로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을 하고, 만약 정말 이 방이 도움이 안 되고 필요가 없다면 굳이 이 4,500명 가까이 되는 분들이 이 방 안에 계속 있을 필요도 없고 또 원활하게 소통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방에 들어오시면은 아마 여러분들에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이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되고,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시고 또 모두 다 공부를 하셔서 호흡을 해야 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지금은 개인이 아니라 집단 지성이 필요한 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입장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이제 순차적으로 입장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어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상황이 너무나 정말 아쉽습니다. 달러 가격은 그동안 많이 올랐지만 그래도 단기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고, 또 인플레이션은 이제 7%대 진입을 하면서 나스닥이 반등을 했고, 중국은 슬슬 제로 코로나 정책을 완화하면서 다시 경제 살리기를 돌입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리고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은 휴전설이 돌고 있는 상태까지 이제 이 상황이 너무나 아쉽습니다. 만약 FTX 사태가 없었다면 암호화폐 시장도 나스닥 그리고 홍콩 지수에 따라 충분히 이 상승분을 즐길 수가 있었을 텐데 그렇지 못한다는 게 너무나 아쉽습니다. 그래도 이 힘든 시기 잘 헤쳐나가셨으면 좋겠고, 또 현물하시는 분들은 잠시 매매를 쉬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선물하시는 분들은 이 숏 포지션이라는 무기가 있기 때문에 이 하락장에 대한 대응 잘 하셔서 위아래 다 발라 먹으면서 수익까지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모두 다 성투하시길 바라고, 다음 영상도 지금 어마어마한 게 기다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. 항상 시청 너무나 감사하고 코인킹 곽두팔이었습니다. 다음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더 도움이 되는 자료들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